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강한 비구름대가 동해상으로 물러가면서 원주를 비롯한 영서 지역에 내리던 비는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 현재까지 내린 비양은 원주가 36.7mm, 평창이 50, 영월 36.8, 횡성 35.5mm로 오전 들어 서해상에 비구름이 유입되면서 밤까지 5에서 40mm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비가 계속되면서 낮 최고 기온은 어제보다 8도에서 10도가량 떨어진 16도에서 18도의 분포를 보여 쌀쌀하겠습니다. 어제 오후 7시 20분쯤 원주시 행구동 자동차 검사소에서 화재가 발생해 약 40분 만에 꺼졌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이 사고로 자동차 검사소 지하 45제곱미터가 불에 탔고 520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용접 불티로 인한 화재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본격적으로 따뜻해지면서 해충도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매미나방 유충의 개체수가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불편을 호소하는 민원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다혜 기자입니다.
원주시 판부면의 한 저수지 인근. 길다란 전봇대에 새끼손가락만한 노란 유충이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바닥은 이미 유충과 그 사체들로 가득하고 주택 주변 조경나무도 유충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유충이 지나간 자리는 보시다시피 나뭇잎이 하나도 없고 줄기만 앙상하게 남아 있습니다. 송충이처럼 생긴 이 애벌레들은 매미나방 유충입니다. 지난해보다 2주가량 빨리 나타난 나방 유충들이 기승을 부리면서 지역 주민들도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매실 그 나무에 줄기를 이게 송충이가 저기 뭐 갉아먹어서 떨어져요, 떨어져. 매실 같은 게. 또 가정집에 지금 워낙 저기 송충이 많다 보니까 가정집으로 막 들어가고 있고.
최근 일주일 사이 접수된 관련 민원만 250여 건에 달합니다. 매미나방 유충을 없애달라는 민원이 폭주하면서 원주시는 방역 차량과 인원을 작년에 2배로 늘렸지만 역부족입니다.
올해는 좀 한 3배 정도 이상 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차를 4대 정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매미나방 유충은 알로 월동을 하는데 평년보다 따뜻했던 겨울 날씨 탓에 살아남은 개체가 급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매미나방 유충은 번데기로 변하면 방제 효과가 없어 유충인 상태로 남아있는 이달 안에 방제 작업을 서둘러야 합니다. MBC 뉴스 정다혜입니다.
횡성 묵계리 탄약고터의 활용법 방법을 놓고 강원도와 횡성 지역사회가 충돌하고 있습니다. 횡성군 번영회는 성명을 통해 강원도는 도청 신축 위치를 춘천으로 제한하지 말고 강원 균형 발전을 목표로 공론화 과정을 거쳐야 한다며 이 경우 횡성에선 묵계리 탄약고 자리가 도청 이전 신축의 최적지라고 밝혔습니다. 횡성에선 횡성읍 묵계리 탄약고 이전 부지에 강원도가 이모빌리티 지원센터를 건립하려 하자 사전된 협의가 없었다며 반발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올해 문체부의 웰니스 관광 협력지구로서 선정됐습니다. 강원도는 평창 용평리조트 발왕산과 정선 파크로쉬 리조트 앤 웰니스, 동해 무릉 건강숲에 지역 특유의 음식과 향기, 소리 등을 활용한 치유 상품을 개발해 오향 웰니스 관광협력지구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웰니스 관광은 치유와 휴식을 특화하는 관광 분야로 최근 고부가가치 관광산업으로서 각광받고 있으며 이번 사업에 국비 등 모두 8억 원이 투입되겠습니다. 정부의 국립과학관 건립사업에 도내선 원주, 강릉, 춘천 세 도시가 모두 도전장을 냈습니다. 원주시는 태장이동 옛 미군기지인 캠프롱터를 공모사업 예정지로 정하고 국립과학관 유치에 나섰습니다. 강릉시는 초당동 녹색도시 체험센터 안 유휴부지를 예정지로, 춘천시는 서면 도시첨단 문화산업단지 안 유휴부지를 예정지로 각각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전국 5곳에 국립과학관이 포화 상태에 이르자 광역지방자치단체 한 곳을 정해 오는 2023년도까지 모두 350억 원을 투자하는 국립과학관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공문서를 위조하고 공금 수천만 원을 횡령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원주 지방환경청 8급 공무원 27살 이모 씨에게 법원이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춘천지법 원주지원은 이 씨가 지난 2018년 환경청장의 직인을 이용해 4건의 국유재산 사용 허가서를 만들고 환경청장 명의의 업무 추진비 지출 서류 20여 건을 위조한 혐의를 유죄로 인정하고 이 씨에게 징역 6월에 집행유예 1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이 씨가 구내 식당과 노조조합 활동비 2,600여만 원을 개인 용도로 사용한 부분도 유죄로 봤습니다. 환경부는 곧 징계위원회를 열어 이 씨를 해임할지 파면을 할지 결정하게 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